들기름 1.8리터 방앗간에서 짜왔는데 산패 없이 먹으려고 소분해서 보관해 볼게요. 들기름에 참기름을 소량 섞어주면 산패가 완화된대요. 참기름 부을 공간을 조금 남겨두었어요. 들기름에 소량의 참기름을 부어주어요. 흔들어서 잘 섞어주세요. 이렇게 라벨을 붙여두면 좋아요. 나중에 먹을 것은 신문지로 감싸 빛을 차단해 주었어요. 이것은 바로 먹을 거라 참기름을 섞지 않고 들기름만 부었어요. 키친타올로 감싸두면 빛도 차단되고 사용할 때 흐르는 기름을 흡수해 주어 깔끔하답니다. 또 하나의 방법은 우유팩에 넣어 보관하는 것도 유용하답니다. 빛을 차단시키면서도 쓸 때 흐르는 기름을 흡수해 주어 깔끔하지요. 어떤 방법이든 편하신 대로 하여 냉장 보관해 놓고 드시면 됩니다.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늘 건강하세요.